눈 많이 왔다, 승아.
아니다, 아니다.
바스락, 바스락. 파묻혔어? 표정이. 짜잔, 우피. 우와. 신기해.
가,
국밥?
국가,
국밥 먹고 싶어?
국가.
국가가 아니라
국가 먹어요.
국가?
국가, 국가.
어우. 어이? 아프겠다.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밴드 붙어줘요.
손에? 손은 안 아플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아, 아파. 아, 아파요. 아, 아파. 엄마 팔이 아파요. 엄마 팔이 아파.
팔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음, 밴드 붙어줘요.
<laughs> 아!
아, 너무 졌어. 너무 졌어.
그래서
밴드 붙어줘.
<laughs> 뭐가 지루해?
조지들.
<laughs> 그 왜? 팔 뭐야?
조.
조금 미리 가서 있지.
응. 새침. 왜 저래?
오.
이렇게 우, 우, 아빠 우.
아빠, 오.
<laughs>
이거 뭐야?
기야,
이거 뭐야?
기야.
이거 뭐야?
비엠더블유.
이게 따고요. 이거 뭐야?
이건 기아.
이야. 이거 뭐야?
폭스바겐.
이거
현대. 이거 뭐야? 비엠더블유.
이게 따고요. 야.
배꼽 손?
다 나오셨어요.
아, 뭐야? 이 고마워. <laughs> 어디가, 승아? 아빠 인사했어?
어, 가득하는 거. 하는 거.
음.
음.
우와, 멋져. 입에 넣어봐. 엥? 어디 갔지?
어, 어디서
다시 다시.
오! 최고! <laughs> 뿌듯해.
아빠 파리 먹어.
아빠 파를 왜 먹어?
아빠 배꼽 먹어봐. 에.
힘내세요.
우리가
가, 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자,
요
어.
들어가세요. 하원하러 가는 길. 날씨가 좋고. 어잉? <laughs> 무슨 노래지?
사랑해. 어, 까까, 까까, 까까.
까까가 왜 안 돼?
알았어. 칠게. 아니야, 이거 아픈 거 아닌데? 잘 참았다.
잘한다. 옛날엔 드라이기 진짜 싫어했는데. 좋긴 한.
우와, 뽀글뽀글.
잘한다.
끝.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어,
좀 앉아서 신발 벗어 이제. 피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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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난, 어, 난,
하승이 피자 안 줘야겠다. 하승이 피자 안 줄래.
우리 선생님 노래할까?
선생님 놀이가 아니라 앉아서 신발을 벗어.
어, 어떠, 어떠, 어떠.
찍찍이 이것만 떼, 찍찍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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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laughs> 왜 갑자기 안겨?
배꼽손 다녀오셨어요 해야지.
신발 벗어야지 하세요.
하진이만 먹어.
피자 안 줄 거야.
엄마가 안 준대.
하진이만 먹어. 하진이만 먹어.
안 줄 거야. 양말 안 벗어서 안 줄 거야.
어제 양말 벗어야 피자 먹어.
하진이만 먹어.
한 개도 안 줄 거야. 그렇지.
벗었어?
가서 빨래통에 집어넣어. 그렇지. 그건 소, 어, 소세지야.
코세제.
먹어봐.
옳지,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나는 어디 갔는가?
동동동 대문에
열어라. 남남 엄태노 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 자, 냉장고에 뭐 뭐 넣어야 돼?
피자가 안 들어가.
양파,
응? 냉장고.
양파. 냄새를 맡은 곰이 침을 줄줄 흘렸어요. 꼬르륵 꼬르륵 곰의 뱃속에서 엄... 예, 웰컴.
가지고 놀 거야.
그래, 같이 놀아, 친구들이랑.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laughs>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또 재밌게 벤치도 이제
그래?
벤치
쉐보레는?
해보면은 비엠더블유.
이모 봐봐. 뿌이 해줘, 이모 뿌이.
빵야도 할 수 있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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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할 수 있어? 어, 어떡해. 오,
오!
언니.
아니, 엄마 해줄게. 아니, 아니. 쭉. 다 먹고.
어? 안 내. 이거 봐라.
응, 근데 과자 들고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알았지? 올라가.
건우 들어가.
친구랑, 친구랑 싸우지 마.
가족 행복해.
우리는 친구해. 우리는 친구.
사랑해. 우리는 친구 해봐.
우리는 친구.
누나 좋아요?
누나 좋아해.
네.
누나 이뻐?
응.
이쁜 누나야?
안 보여.
이쁜 누나.
서율이 신발. 이현아, 여기 봐봐. 이모 봐봐.
이?
왜 윙크 윙크 해? 윙크 윙크.
건우, 한서가 먼저 했지? 기다렸다 하는 거야.
사진 찍을 거네.
응. 사진 하나다고.
이현이 코코지 하우스 어떻게 키는 거지?
또
안 해? 이현아, 여기 봐. 스티라코사우루스. 스티라코사우루스.
그거?
스티라코사우루스. 스티라코사우루스랑 트리케라톱스.
많이 나오지?
기차다. 하승아, 거기 기차.
앉아.
그냥 먹지
아니, 그냥 이렇게 말고.
어, 먹지 말고.
질렸어 벌써?
화장실 간다. 어, 그만하자.
김치. 김치.
아니, 같이.
커플이라 그러니까 보란 듯이 더 앉는 거.
야, 너 이거 먹으면
지율이 좋겠다.
짠.
건우 계속 먹을 거네.
어, 그거.
아니, 여기 놔둘 거야. 야, 높이, 높이, 높이. 다시 높이 뛰어야지. 아, 선수처럼, 선수처럼 뛰어봐.
사실 발을 잘 못 대.
점프해봐. 발로 점프해봐. 어른처럼 해봐. 점프해. 에이.
이거 하승이 새로운 가방이야. 오늘 어디 가는데?
어딘지.
어떤 어린이집?
새로운 어딘지.
새로운 어린이집 갈 거지? 새로운 친구도 많아? 응. <laughs> 오, 잘하는데?
오, 하승이. 어제도 이걸 좋아하더라고요, 어머니.
뭐야? 안녕. 됐다. 손 봐. 그림 그려. 뭐?
애들 너무 즐거워하겠다, 저런 소리. 나 머리.
아, 먹지 마! <laughs> 먹지 마, 먹지 마!
주고받고 노네. 던져, 던져!
던져!
오! 하승이, 던져, 던져! 잡았다! 던져!
응. 오빠, 보이는데 대야 된다, 이건. 토끼 깡총 해줘. 깡총. 깡총, 깡총. 가자, 이쪽으로 들어가. 소방차한테 가봐. 오잉. 머쓱, 머쓱.
엄마가 돌아다니고 있어. 돌아다니고 있어.
아빠랑 타봐. 선생님 좋아하는 거 천지다. 아, 저게 너무 낮아? 이야, 택시 아저씨. 운전해, 운전. 아, <laughs> 엄청 좁아, 아빠. <laughs> 두리번, 두리번. 기찻길로 가야지. <laughs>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 아, 소리나? 꿀꿀 돼지도 소리나?
<laughs> 어디가 어디가? 뭐라고? 뭐? 응.
나중에 일로 오세요.
어디 가냐고.
우와, 사슴이다.
가서 하이파이브 해줘. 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하승아 저기 봐봐. 와, 바람 타고 날아간다. 오잉. 들어가 봐. 여기서 뛰면 뭔가 이게 색깔이 들어와. <laughs> 하승이도 뛰어봐. <laughs> 일한대.
오, 잭 레이스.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자, 이쪽으로.
엄마한테 뛰어와.
이거는 전지 안 되네. 이거는 전지 안 해.
변신 돼.
로봇 되는 기차야.
안 해. 이거 안 해.
한번 해볼게.
안 해요.
그럼 왜 <laughs> 기차 로봇을 사서 기차를 사지? 기차 로봇 시작.
아니, 안 할 거야. 기차 만들어. 기차 만들어. 기차 만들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 타면서 뭘.
뭐야?
엄마, 힘내세요.
어디 갔어?